여호와께서 명령들의 눈
둘, 네 박자, 넷.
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는도다.
네 박, 둘, 셋, 넷.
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 사랑하시고
셋.
여호와께서 나그네를
계단 이 절.
여호와께서 고아와
셋, 넷.
여호와께서 악인의 길을 굳게 하시는도다.
하나, 둘, 셋, 넷.
여호와께서 시온의 땅 영원
이제 한, 한 칸, 한 삼분의 일쯤 남았어.
나의 하나님
음, 예. 가셔요. 가셔요. 내가 어,
안 됐나?
일을 해야 되니까. 이거는 뭐예요?
넷. 둘, 셋, 넷. 둘, 셋, 넷.
여호와께서 기도하는 자 응답하시는도다.
하나, 둘, 셋, 넷.
여호와께서 억울한 자 손을 잡아주시고
네 박자, 셋, 넷.
이거는 자주 달개비 나무랍니다. 이거는
둘, 아멘. 넷째 단 일 절 봐요. 여호와께서 나그네를 보호하신다 그랬죠? 그죠? 여기 나그네는 우리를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죠? 우리 인생 나그네는, 이 나그네는 이단에 빠진 사람이에요. 이단이라는 것은 다를 이, 끝단 똑같은데 맨 끝에 달라. 근데 이단도 우리 교회 앞에서 옷을 다 까오니까 전도하길래 그러지 말고 우리 정확한 통합신이 가지고 보세요. 아, 우리도 이단인 줄 알았더니요, 가보니 아니에요. 아니, 속고 있는 거예요. 속는다고. 그, 그 나그네가 아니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나그네. 나는 이단들 보면 기가 차요. 내가 여호와 증인, 통일교회, 그, 아까 얘기한 신천지, 신천지 내 후배 목사 아들이 신천지에 들어간 거예요. 아무리 나오려도 안 돼. 이, 아, 이, 이 아버지가 목사가 매일 찾아가도 못 만나게 해줘요. 그 이단 아닙니까? 그건 모르고. 그 남을 힘들게 한 거예요. 여기서 성경 말씀은 하나님을 믿는 나그네는 보호해 주신다. 이런 말씀을 믿는 사람은요, 역사가 일어난다. 안 믿으면 하나님 멈춰요. 너희가 믿음대로 되리라. 여러분 어린이처럼 무조건 믿어야 돼요, 성경은. 그죠? 그러니까 우리 집 지금 신앙 두레교회도 이단이 많이 와 있대요. 내가 지난주 들었어요. 그러니까 막 친해놓고는 외국에서 선교사 오니까 하면 말씀 들으러 가보자. 어디 가보자. 절대 어디 가자면 가지 마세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까딱하면 이단이 넘어가요. 이단은 뭘 노린 줄 아세요? 교회의 약점을 물고, 야, 그 교회가 그러냐, 우리 교회가 안 그래. 안 그렇거든. 그거 쏘하는 거예요. 그 이단들은 달라요. 달라. 벌써 하는 행동이. 그러니까 여러분이 깨어 있어야 돼요. 이 말씀을 우리 나그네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이해가시죠? 그러니까 이, 이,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찬양하니까 같이 이제 기도하는 거예요. 자, 첫째 단계 전제돼 셋, 넷. 둘, 셋, 넷.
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 눈을 여시며
둘, 셋, 넷.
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는도다.
하나, 둘, 셋, 넷.
여호와께서 사랑 사랑하시며
둘, 셋, 넷.
여호와께서 나그네를 보호하시도다.
네 박자 이 절.
여호와께서 고아와 과부 붙드시며
둘, 셋, 넷.
여호와께서 악인의 길을 굳게 하시는도다.
좋아요. 폴테, 셋, 넷.
여호와께서 시온의 땅 영원 다스리시고
네 박자 끄고 셋, 넷.
나의 하나님 영원토록 통치하시는도다.
왼쪽, 셋째, 넷째. 삼 절, 셋, 넷.
여호와께서 고난당한 자 위로하시며 여호와께서 기도하는 자 응답하시는도다.
좋아요. 폴테.
여호와께서 억울한 자 손을 잡아주시고
셋, 넷.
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복을 주시는도다.
아멘. 둘, 셋, 넷. 이제 이 말씀이 이 마음에 들으셔.
예.
예. 예, 이렇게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성경 말만 우리 친구들 전도하면 안 믿더니, 야, 나는 이 생각은 어떻게 살지? 시험에 어떻게 이기냐? 보니까 술을 잔뜩 먹어. 아니면 담배 피워. 야, 거짓말 해도 안 믿. 내가 이야기 예수 이야기도 안 믿어진대요. 여러분 믿어지니까 얼마나 복된 거야. 안 믿어진대요. 예수 있으면 내 나쁜 사람 다 안 죽이냐. 야, 야, 하나님 기다려주는 거야. 그럼 뭐라냐면 예수를 보여주면 내가 믿겠다 그래요.
예수 보이시. 근데 보이시 따라와라. 나한테 이, 이 년 따라다니면 예수 보인다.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는 게 굉장히 힘든 거예요. 또 이 성가대 하는 것도 힘들어요, 솔직히. 남보다 두 시간 일찍 와야 돼. 또 해야 돼. 그러니까 여러분 은혜입니다. 아시겠어요?
아멘.
우리는 복된 나그네요. 복된 주의 백성이에요. 얼마나 행복할까. 이것이 얼마라고요? 이 가치가 이십오, 이십. 계산을 해보면. 왜 그런 줄 아세요? 우리가 찬양하고 목사님 말씀 은혜 딱 받는 순간 안에서 좀 봐요. 막 올라옵니다. 그렇게 올라옵니다. 확실해요. 그러니까 그 여러분 그 황승환 박사님 돌아가셨죠?
예.
그분이 이제 연세대 교수로 있는데 그때 천구백육십 년도 칠십 년 교수도 월급이 얼마 안 됐어요. 그러니까 가족이 셋, 넷, 다섯 명 되니까 어떻게 하냐. 돈이 안 되니까 밤에 몰래 새벽에 신문을 돌린다. 교수가 돌리는 거야. 그러니까 그 몰래 다닌 거 아니에요. 자기 이제. 그, 그때 삼만 원 받았대. 삼만 원. 받아가지고 이제 가정에 보태 쓰지 않고 그 돈을 다니 보니까 어려운 사람이 너무 많아. 그 돈을 어려운 사람 도와줘. 도와줘. 난 뭐, 여러분, 내 황성환을 뭐 칭찬하는 게 아니고 사실 그대로 이야기합니다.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말씀을 잘 전하니까 스타가 되는 거야. 그러니까 광고가 들어온 거야. 광고 엄청난 돈이 들어온 거야. 이 사람이 그때 아파트 조그만데 다섯 명이 살았는데 교수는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. 벽을 각자 보고 공부를 해요. 아들, 딸들은 대학 가게 자기는 교수하는데 그 돈으로 서울에 집을 사서 어린 사람 다 도와줘. 세브란스 병원이 어떻게 됐냐? 세브란스 병원이 선교사가 에드워드 선교사가 오니까 우리나라에 저기 이 나라에 그게 없는 거야. 병원이 없는 거야. 거기에 돌아가서 옥스퍼드 대학 가라. 돈 좀 달라. 좋았다. 그래서 뭐한테 세브란스 지으니까 유지가 안 되잖아요. 근데 매년 누가 오는 거야. 알고 보니까 세브란스 사람이 자기 이름을 가리고 교회를 통해서 주는 거야. 그 세브란스 병원이 위대한 병원이 된 거야. 그 황승환 박사 그 사상을 받고 아 나도 돈 생기면 남을 위해 살아. 근데 내가 참 죄인인데 우리 주위에 보면 우리 친구들 보면 월 수입이 임대료가 일억, 이억, 삼억 나오고 있어요. 삼억 나면 또 오십 퍼센트 빚을 내고 또 땅을 사고 또 빌딩 계속 사는데 남을 못 도와줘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돈 들어오면 무조건 쓰시라는 거예요, 여러분. 원래. 예? 그러니까 <laughs> 돈 탁 모으면 남이 써더라니까요. 나도 그래서 이제 절대 돈 안 모아, 이제. 나 딱 연금 들으면 바로 건너.
그래서 황수왕 박사님이 자기가 그러니까 초등학교 교사였거든요. 세브란스 그게 의대 이 사람이 공부를 했는데 그게 시험을 봤는데 의사로 결정돼요. 그, 그게 하나님 해준 거 아니에요? 초등학교 때 선생님할 때 그 열심히 남을 도와주고 먹을 게 없었대요. 그 자기 부인은 막 울고 도와준다고. 당신 좋으면 도와주라 울면서. 그 여러분이 힘들지만 이렇게 오는 게 복되다는 걸 여러분이 세월이 지나면 내 말을 기억할 겁니다. 이해하십니까?
예.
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귀한 분들도 일찍 왔습니다. 축복하여 주시고 사정상 못 오신 분들이 있습니다. 같은 은혜 내려주시며 우리가 주님 앞에 늘 살 수 있도록 늘 말씀에 채워주시고 은혜를 채워주시고 복으로 채워주시옵소서. 하나님 아버지, 우주의 큰 교회들 이단들이 많이 있답니다. 아버지, 우리를 지켜주시고 빠지지 않게 하시고 나오게 하여 주시고 주께 영혼들 우리에게 귀한 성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자, 우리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전주 첫째 땅, 두째 땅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
여호와께서 의인들의 눈을 여시며
네 박자, 셋, 넷.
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는도다.
네 박자, 셋, 넷.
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 사랑하시며
셋, 넷.
여호와께서 나그네를 보호하도다.
해봐, 이 절.
여호와께서 고아와 과부 붙드시며
둘, 셋, 넷.
여호와께서 악인의 길을 굳게 하시는도다.
둘, 셋, 넷.
여호와께서 시온의 땅
셋, 넷. 나의 하나님 영원토록 둘, 셋, 넷. 삼 절, 셋, 넷.
여호와께서 고난당한 자 위로하시며 여호와께서 기도하는 자 응답하시는도다.
네 박자, 둘, 셋, 넷.
여호와께서 억울한 자
안녕하세요. 스토리양입니다. 오늘 두레 동두천 두레 온라인 교회 또 갔다가 이렇게 또 상추를 잔뜩 갖고 왔습니다. 물김치도 있고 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또 다시 물김치를 담을 것입니다. 그것이 가장 효과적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
지금 황정희 여기 아까 재영씨하고 민수는 개인적 모자를 카톡으로 올렸고, 못 오시는, 그죠?
열심히 씻어서 하루 김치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내일 또 김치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
못 오시는 분은 카톡 꼭 올려주셔야 돼요. 왜냐면 저 안에 물, 물을 그냥 밥을 해야 되니까.
그리고 오늘은 또
카톡에. 아시겠죠?
오디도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.
지금 넣는데요?
가져다가 깨끗이.